안녕하세요입니까? 자, 우동입니다. 진짜 이름이 너무 길어갖고 그냥 우동으로 바꿀라 하는데, 어, 여러분들 댓글로 좀 추천 알려주세요. 제가 제가 그거 우동으로 바꿀지 아니면 건축가가 들어간 우동을 또 그냥 할지 말해주세요. 그래갖고 제가 추첨에 따라서 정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 그런데 오늘은 일단 무엇을 할 거냐? 여러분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이상한 거예요. 제가 그게 제일 편집을 엄청 했던 것이 있는데 그거를 진짜 안 봐주시더라고요. 뭐였냐면은 에스씨피입니다. 에스씨피가 제가 처음으로 편집을 해서 올린 거거든요. 그런데 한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정도 됐는데도 조회수가 이, 삼 회밖에 안 돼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제대로 찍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에스씨피는 일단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에스씨피 공공공공공공공공구육 에스씨피 공공공공구육 하고 에스씨피 이삼삼삼삼 일일일칠 이삼일칠입니다. 네, 공구육을 간단히 소개드리자면은, 네, 공구육. 공구육이 지금 사람 찌르고 있는 거예요. 특징은 눈을 보면 죽이고요. 도망가도 지구 끝까지 쫓아오면서 지구 끝까지 쫓아옵니다. 등급은 케테르고요. 별명, 별칭은 부끄럼쟁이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어, 공구육은 너무 그리고 걸신아기. 걸신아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거든요. 에스씨피 이삼일칠. 이게 뭐냐면요. 보시면 어, 다른 차원으로 가는 문이라고도 하는데, 다른 차원으로 가는 문이라고도 하는데, 어, 그 차원으로 가면은, 어, 어떤 지하 한 이백 미터 아래쯤에 백 킬로그램짜리 엄청나게 큰 것이 있대요. 그 안에. 거기에 이 걸신아기라는 귀신이 들어있는데 그것도 이삼일칠이라고 합니다. 네. 등급은 데이터 말소예요. 등급이 없어요. 데이터 말소. 그리고 다른 차원으로 가는 문 별칭은 그 다음에 걸신아기라고도 한다고 해요. 그런데 이 걸신아기가 이 걸신아기가 지금 쇠사슬에 묶여있어요. 그 안에. 그런데 그 쇠사슬 안이 원래 처음엔 세 개였대요. 그런데 지금은 한 개라고 합니다. 그런데 걸신아기가 지금 봉인돼 있어요. 그것 때문에 걸신아기로 만든 철, 그 이렇게 감는 그 뭐라 그래야 되지? 그것 때문에 어쨌든 그러면 세 개가 쇠사슬이 있었는데 세 개의 쇠사슬이 봉인을 하고 있었는데 걸신아기로 만든 걸신아기로 만든 쇠사슬로 봉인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걸신아기로 만든 쇠사슬이 아니, 아닌 것은 봉인을 할 수 없어요. 근데 지금 쇠사슬로 만든 걸로 봉, 쇠사슬로 봉인되어 있는데 원래 세 개였는데 지금은 한 개래요. 그래서 그런데 여기서 이 걸신아기가 부활하면 세계를 집어삼킬 수 있고 인류가 멸망할 수도 있다는 점을 아시 알려드립니다. 이 걸신아기가 세계를 멸망시킬 그런 엄청난 존재라고 보시면 돼요. 네, 진짜 무서워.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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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죄송합니다. 어, 힘들어요. 그리고 이제 유튜브 거의 일 년 다 돼가죠. 이 개월만 있으면 일 년, 일 주년 영상도 꼭 됐어. 그렇다면 구독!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바이! 안녕히 계세요.